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국립안동대학교 기계로봇공학과 캡스톤 디자인 김시조 교수님 팀 로봇 마스터, 저는 최시영, 김준서, 원세현입니다. 저희 팀은 터틀봇 쓰리와 manipulator의 개선 및 운용을 주제로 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기존의 터틀봇 쓰리와 manipulator는 조립이 복잡하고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을 가져서 프로그래밍을 이용해 조립의 편리성을 증가시키고 쓰리디 프린터로 비용을 절감한 로봇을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작한 로봇을 우분투 로스 Kinetic 환경에 로스 패키지를 적용하고 운용하여 산업체에서 응용 가능한 능력을 함양시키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터틀봇 쓰리를 구동하기 위해 remote 피씨와 라즈베리 파이에 각각 로스 환경을 구축하고 무선으로 통신을 연결하여 알비지를 통해 작동시킵니다. Manipulator 또한 Dynamic Cell Wizard를 이용하여 각 조인트 부분에 Dynamic Cell 모터 구동을 위한 설정을 하고 로봇 운용을 위한 코드를 아두이노로 프로그래밍한 후 OpenCR에 업로드하고 알비지로 작동시킵니다. 로스 패키지에서 사용하는 이동 명령어는 씨 플러스 플러스를 사용하여 파이썬에 비해 초보자에게는 복잡하고 수정이 어려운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파이썬으로 프로그래밍한 명령어를 사용하고 로봇에 적용시켰습니다. 또 주행 중 레이저 센서로 물체를 감지하고 위급 시 로봇을 정지하도록 하여 사고를 방지하는 프로그램 또한 적용시켰습니다. 실제 구동 영상입니다. 오른쪽 화면과 같이 로봇이 움직이는 대로 주변 데이터를 받아들여 지도를 제작합니다. 로봇을 제자리에 둔 후 목적지를 설정하면 내비게이션을 통해 로봇이 목적지로 알아서 자율주행하게 됩니다. 목적지에서 알비지를 사용하여 원하는 물체를 잡고 다시 내비게이션으로 다음 목적지로 이동 후 물체를 원하는 자리에 놓으면 로봇은 주어진 임무를 완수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저희 팀의 이후의 방향성은 제작된 로봇의 depth 카메라를 통해 에이아이로 물체를 인식하고 인식된 물체를 manipulator로 운반합니다. 그리고 여러 대의 로봇이 상호 교류하며 운행하고자 합니다. 이상 로봇 마스터팀의 영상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